나 문장열, 경찰대 우등 졸업, 전직 대한민국 광역수사대 에이스 형사. 다소 억울하게 무진으로 내려와 다시 광역수사대 복귀를 꿈꾸고 있다. 근데 이 동네 잘못 왔다.
뭐요? 고백을 하라스면 고백을 하고.
누구한테요?
나한테요.
그냥 또라이 같습니다.
어쩔 티비 저철 티비 에바 삼치 참치 꽁치 가. 아, 어.
무슨 일 때문에 왔어? 맥아더 장군님께서 무진에 상륙하신다.
저 일렬로 확실하게 막고 하객지. 야야 막어.
이거 뭐야 이. 이 동네 정상이 하나도 없네. 그 중에서도 최고는
제가 초능력 있다고 얘기했잖아요. 내가 엉덩이를 만지면 다 보여요.
이런 변태 새끼가! 아무래도 똥 밟은 것 같다.
형사님!
사이코믹 스릴러 힙하게 팔월 십이일 밤 열 시 삼십 분 첫 방송.